하나 더 볼까요? 분묘기지권에 의한 관습법 사례. 경매가 된다? 이게 6차, 7차까지 떨어져서 이건 낙찰을 받았습니다. 가서 보면 뭐가 있어? 이렇게 산소가 있어요. 뭐가 있다? 산소가 있다. 산소가 있으면 사요, 사지 말아요. 결론은 하나에 돈이 되면 사고 돈이 안 되면 안 사는 거야. 뭐 복잡하게 생각해. 복잡할 거 한 개도 없어요. 자, 이 옛날에는 이 관습법이 산소를 쓰면은 분묘 기지권이 있고 그 분묘 기지권에 대해서 지료가 없었습니다. 근데 2000년도에 장사에 관한 법률이 바뀌고 대한민국에서 늘어나는 게 산소밖에 없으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어떻게 한다? 바꾸기 시작해서 이제는 묘지에 대한 분묘 기지권을 인정하지만은 판례가 이제는 뭐야? 지료를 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거 낙찰을 받아서 샀더니 주문 어떻게 한다? 판결이 어떻게 났나? 지료 주라고 판결이 나왔죠. 지료 주라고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한 사람은 1년에 40만 원이고 한 사람은 1년에 30만 원이에요. 그럼 1년에 70만 원밖에 안 되죠. 지료 주고 버텨야 돼, 안 버텨야 돼? 지료 주고 버텨야, 안 버텨요?
안 버텨요.
본인은 버티는데 저것이 조상산소인데 자기가 죽으면 자기 아들도 내야 돼, 안 내야 돼? 그러면 본인 때에 저걸 해결하고 가야 돼? 아니면 돈 내는 걸 어떻게 한다? 상속을 시켜야 돼. 생각해보자 이런 얘기야. 결국은 한 70만 원씩 한 2, 3년 지료 내고 지료 안 내는 쪽으로 저 산소 다 이장해 갔어요. 그러니까 산소 때문에 5분의 1 가격으로 떨어졌다가 한 3년 기다리니까 어떻게 한다? 산소 이장이 다 갔죠. 그럼 돈이 돼요, 안 돼요? 제 얘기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동산을 투자했을 때 돈이 된다는 걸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사놓고 아파트 사갖고 200만 원 더 200만 원 더 썼더니 낙찰 받았다 하고 웃으면서 투자하는 그런 투자 지금 할 때가 아닙니다. 단독응찰로 들어가서도 돈이 남는 거를 우리가 골라야 되는 겁니다. 하나 더 볼까요? 제척기간이라는 것이 있어요. 제척기간이 뭐죠?
갑자기 들어는 봤는데 생각이 안 나네요. 써먹을 일이 없어서. <laughs> 들어는 봤는데.
제척기간이 뭐예요?
이게 조리예요, 조리. 즉 다시 말하면 이렇게 써요. 보면 가등기는 판례에 의해서 가등기를 해놓고 10년 동안 자기의 권한을 써먹지 않으면 제척기간에 의해서 가등기는 지워집니다. 가처분 해놨거든요. 가처분 해놨으면 3년 안에 가처분을 써먹지 않으면 그건 제척기간에 의해서 그 가처분은 어떤다? 지워집니다. 이것은 법에는 없지만은 뭐에 있어? 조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판례로 저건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경매로 집어넣는데 뭘로 했어? 제척기간에 의해서 가등기 어떤다? 지운다. 경매로 어떤다? 지어서 수익을 올리는 겁니다. 선순위 가등기 있으면 사야 돼, 사지 말아야 돼. 예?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laughs> 선순위 가등기가 있는데 가격이 떨어졌는데 내가 낙찰받아서 그 선순위 가등기 지울 수 있다 그러면 사는 겁니다. 선순위 가처분이 있어요. 선순위 가처분이 있어서 가격이 떨어졌는데 내가 낙찰받고 선순위 가처분 지울 수 있다 그러면 어떤다? 사는 거래. 그러니까 언제 내가 저 가등기를 지울 수 있고 언제 저 가처분을 내가 지울 수 있는 것인가? 내가 가등기 가처분을 지울 수 있다 그러면 사는 거고, 내가 아무리 있어도 아무리 부동산이 좋아도 가격이 아무리 많이 떨어져도 가등기 가처분 지울 수 없다 그러면 그 물건은 포기해야 된다. 제척기간에 의해서 가등기 가처분 지울 수가 있다 없다. 지울 수 있는 것도 있고 못 지우는 것도 있다. 219조 보시겠어? 주의토지 통행권 민법 73페이지입니다. 219조 주의토지 어느 토지와 공로 사이에 그 토지의 용도에 필요한 통로가 없는 경우에 그 토지 소유자는 주위의 토지를 통행 또는 통로로 하지 아니하면 공로에 출입할 수 없거나 과다한 비용을 요하는 때에 그 주위 토지를 통행할 수 있고 필요한 경우에는 통로를 개설할 수 있다. 그러나 이로 인한 손해가 가장 적은 장소와 방법을 선택해야 한다. 전항의 통행권자는 통행지 소유자의 손해를 보상하여야 한다. 민법 219조를 인용하면은 대한민국에 맹지가 있다 없다?
없다.
민법 219조 하면 대한민국에 맹지가 있다 없다?
없어요.
없죠. 근데 실질적으로 맹지가 많죠. 그러니까 저 법이 언제는 저 주위 토지 통행권을 인정해서 통로를 내주라고 하고 언제는 내주라고 하지 않는지 뭘 봐야 돼? 사례를 봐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 법 내용을 그대로 된다? 읽고 내 마음대로 해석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겁니다. 경상남도 남해군 북번리, 자 이제 269조 분할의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민법입니다 이거. 분할의 방법에 관하여 협의가 성립되지 아니한 때는 공유자는 법원에 그 분할을 청구할 수 있다. 현물로 분할할 수 없거나 분할로 인하여 현저히 그 가액이 감소될 염려가 있을 때는 법원은 물건의 경매를 명할 수 있다. 즉 이 얘기는 뭐냐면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공유자는 민법에 의해서 분할을 요구할 수가 있다. 근데 자르기가 어려운 것을 잘라달라고 할 때는 다 팔아서 뭘로 나눈다? 돈으로 나눈다 하는 것이 민법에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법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이 법을 써먹어야 돼.
써먹어야지.
써먹었죠. 그럼 제가 한번 써먹은 걸 보십시다. 여기 보면 토지 건물부 지분 매각이 나왔죠. 1900 시작해서 1200까지 떨어져서 1300만 원에 어떤다? 낙찰 받았습니다. 이게 8명 어떻게 한다? 지분으로 낙찰받은 겁니다. 그럼 보면은 이런 집이 이렇게 있는데 보면은 여기 이렇게 대로변 옆에 있는 겁니다. 보면은 이렇게 8명이 있죠. 근데 여기 보면 정가 제일 형이거든요. 남해군 남해 북번리 경매로 나온 집이 새로 왔었죠. 그랬다가 정병 간다? 경상남도 진주시 평거동으로 이사 갔죠. 제일 큰 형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너네 여기 누가 있죠? 김갑순이가 있죠. 31년생이죠. 제가 저거를 낙찰을 받고 우리 수강생 중에서 여자분이 낙찰을 받았어요. 저거를. 낙찰 받고 어떻게 낙찰받니 이랬더라고. 나한테 오더니 교수님 저는 돈이 급하거든요. 아무거나 좀 어떻게 좀 빨리 좀 찍어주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사람만 돈이 급해? 나도 급해.
그래서 내가 웃으면서 얘기했어. 돈이 급한 이유를 나한테 설명하면 내가 하나 찍어줄게 그랬어요. 그랬더니 나는 남편이 공무원이라서 어떤다? 월급이 적어요. 그래 그거 갖고 안 돼. 지금 그 공무원 되려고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 많은데 안 돼. 그랬더니 그 여자가 하나 더 얘기하더라고. 교수님 하나 더 있어요. 뭔데? 나는 애가 셋이 오더라고. 애가 셋이면 진짜 돈 많은 필요 없다. 내가 하나 찍어줄게 해갖고 바로 찍어주기 저겁니다. 그러니까 공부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내가 찍어준 대로 무조건 가서 샀어요. 사놓고 나보고 어떤데? 교수님 얘기한 대로 낙찰 받았어요. 그래? 나하고 같이 가자. 갔습니다. 가서 문을 두드렸어요. 문을 두드렸더니 여기 대문이 있거든요. 여기. 문을 두드렸더니 여기 대문이 있어. 문을 두드렸더니 어떤 여자가 마당에서 어떤다? 머리를 감다가 수건으로 머리를 쓰고 어떻게 오셨어요? 그러더라고. 그건 내가 얘기했죠. 내가 이 집의 지분을 8분의 1로 어떤다? 낙찰을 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여기에 거주하는 사람과 얘기 좀 하려고 왔다. 그랬더니 그 여자가 그러세요? 제가 그 8분의 1 경매당한 당사자입니다. 제가 바깥에서 가게하고 사업 좀 하다가 다 날려먹고 자기 땅 건물 다 날려먹고 이 지분도 날려먹고 여기 이 집에 와서 있는데 이 집은 저희 어머니가 혼자 살고 계십니다. 나이가 85세가 넘어서 마침 몸이 편찮으셔서 내가 엄마 시중도 들 겸 갈 데가 없어서 여기 와서 거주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 집에는 경제적인 능력이 아무도 없으니까요. 사장님들 알아서 하세요. 여기 있는 사는 사람들 얘기 마음대로 하세요. 그 얘기를 듣고 나오니까 이 여자애가 눈물이 그렁그렁해져. 돈 좀 벌을 줄 알았더니 그런다? 마음대로 하라니까. 이 여자가 나보고 아이가 몇 개가 있다고? 세 개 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하나밖에 없더라고. 근데 이제 세 개 있다고 나한테 그때 사기쳐서 내가 얼른 골라준 거야, 저게. 그래서 내가 염려하지 말라고 해놓고 내가 아까 민법에 의해서 저 부동산을 다 팔아서 나눠 갖자고 뭐 했어? 소송을 했습니다. 아까 민법에 현물로 분할했을 때는 경매를 요할 수 있다 그랬죠. 그 경매를 어떤다? 다 팔아달라고 소송을 했습니다. 소송을 했더니 여기 제일 큰 아들이 있죠. 큰 아들이 엄마 모시고 살다가 얼마 있다가 지금 진주시 평거동으로 이사 갔죠. 여태까지 시어머니 큰 아들이 시어머니 모시고 살다가 겨우 진주시로 이사 왔거든. 근데 자기 시어머니가 살고 있던 집을 다 팔아서 돈으로 나눠 가지면 그 시어머니가 어디로 와야 돼? 다시 진주시 평거동 와야 되죠. 이 여자가 그거 막아야 돼, 안 막아야 돼?
바로 전화 오는 거야. 그 8분의 1 지분은 얼마에 팔겠냐고. 제가 아까 얘기했죠. 새끼손가락이 있는데 그 새끼손가락이 떨어졌는데 일반 사람한테 아무리 사라고 해봐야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며느리는 사야 돼, 안 사야 돼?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십니까 지금? 다시 말하면 법정지상권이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걸 가지고 권리분석을 하면 안 되고, 내가 이거를 샀을 때 다 팔아서 나눠 갖자고 했을 때 아쉬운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 예를 들어보면 저렇게 저렇게 해도 저게 돈이 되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왜? 거기에 있는 어머니가 편찮으셔서 지금은 집에 있지만은 편찮으셔서 어디 갔다? 요양병원 갔거든요. 다 팔아서 나눠 갖자고 그래. 어, 그래! 돈 생기니까 좋다 그러지. 아쉽다고 사겠다고 그래? 다시 말하면 이러한 것을 내가 이렇게 갔을 때 아쉬운 사람이 있어서 내 지분을 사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겠느냐 없겠느냐, 이런 권리 분석을 할 줄 알아야지 특수경매로 어떤다? 수익을 올린다 이럽니다. 낙찰받고 3개월 만에 팔고 빠져나오는 겁니다. 등기를 하자마자 바로. 이것도 그래요 보면. <clears throat> 하나만 더 얘기하고 10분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땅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경매로 나왔는데 봤더니 그 건물은 건축물 관리장이 없고 법정지상권이 없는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에 세입자가 있더라고요. 세입자가 대항력 있는 세입자가 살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대항력 있는 세입자가 경매로 나오다 보니까 법원에다가 배당 요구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나는 건물은 낙찰받지 않고 뭐만 받았어? 땅만 낙찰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뭐냐면 세입자가 배당 요구를 했어요. 그러면 나는 땅을 낙찰받은 사람으로서 거기에 건물을 어떤다 내 걸로 뺏어야 되는데 거기에 세입자는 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죠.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땅만 내가 낙찰받았거든요. 근데 그 사람은 어디에 세를 들어있죠? 건물에 세를 들어있죠. 건물은 경매로 안 나간 겁니다. 그럼 여기 세입자가 배당 요구를 했거든요. 그럼 땅만 경매로 낙찰받은 돈을 갖고 세입자에게 배당금 줍니까? 안 줍니까?
잘 모르겠어요. 아니, 뭐 안 주면은 안 나가겠다. 배짜로.
그렇죠.
그럼 네.
안 주면 내가 물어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야. 내가 이걸 낙찰을 받았을 때 배당 요구를 했으니까 세입자가 법원에서 이 돈을 받아갖고 나갈 것이냐? 배당을 안 해주면 안 나가고 결국은 대항력으로 나한테 끝까지 행사할 것이냐를 나는 판단해야 되는데, 자, 이런 경우에 땅만 낙찰을 받았을 때에 땅만 낙찰을 받은 가격 갖고 세입자의 돈을 준다 안 준다?
돈이 없는데 어떻게 줘요?
아니, 땅을 낙찰받은 가격은 법원에서 받았으니까.
아, 네.
줄 것 같은데요?
줘요 안 줘요?
줄 것 같은데.
안 줘요? 줘요 안 줘요?
줄 것 같아.
그치, 모르니까 오늘 여기 와 있지. 알면 뭐 하려고 욕먹겠어. <laughs> 모르는 게 당연한 얘기지 뭐 뭐는. <clears throat> 자, 보십시오. 민법 제303조입니다. 전세권의 내용. 전세권자는 전세금을 지급하고 타인의 부동산을 점유하여 그 부동산의 용도에 쫓아 사용 수익하며 그 부동산 전부에 대하여 후순위 권리자 기타 채권자보다 전세금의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다. 그러니까 땅만 낙찰을 받아도 그 전세권은 건물과 땅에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땅에 대한 낙찰금을 어떤다? 준다. 예를 들어 볼게요. 4분의 1 지분이 경매로 나왔어요. 토지 건물. 근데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들이 있거든요. 세입자가 자기가 경매로 4분의 1 지분으로 나오다 하니까 배당 요구를 했어요. 그러면 나는 4분의 1만 낙찰을 받았죠. 그러면 세입자가 그 배당 낙찰 받은 가격에 의해서 4분의 1만 줘 배당 요구를 했으면 다 줘.
다 줍니다.
나는 4분의 1만 낙찰 받은 거야. 4분의 1만 낙찰 받았는데 거기 세입자가 어떻게 한다? 배당 요구를 했어요. 그러면 4분의 1만 낙찰 받았으니까 4분의 1만 준다, 다 준다.
다 준다.
그러면 다 주는데 달라는데 다 주다 보니까 4분의 1이다 보니까 어떻게 한다? 모자라죠. 모자라면 어떻게 돼?
내가 보다 많다.
모자라면 어떻게 돼? 쉽게 얘기해서 제가 얘기하는 것은 일반인들이 이러한 권리 분석을 못하는 것이 가격이 어떻게 된다? 떨어지고 이럴 때 어떻게 된다는 건 나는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아는 것은 돈이 안 되고 네 눈에도 좋고 제 눈에도 좋고 제 눈에도 좋은 거는 돈이 안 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시죠?
제가 경매 강의를 하는 것 같아? 부동산 강의를 하는 것 같아 지금?
부동산.
부동산으로 돈이 되는 부동산을 어떻게 한다? 사는 거야. 사는데 일반 매매로 사지 않고 뭘로 산다? 경매를 통해서 산다. 그 얘기뿐이지 경매 공부가 아니다. 부동산 투자를 어떤 부동산을 사서 투자를 했을 때 돈이 되느냐 그 얘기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법정지상권, 그 다음에 뭐야? 차지권. 법정지상권과 차지권은 다들 알아요, 몰라요? 모르시는 분? 다 안다는 얘기네?
차지권은 별로 못 들어본 것 같아요. 법정지상권은 뭐 많이 들어보잖아요. 웬만한 경매 강의들을 좀 다니면 뭐 법정지상권이야. 들어는 보지만 저건 처음 들어보죠. 간만에.
그러니까 법정지상권을 알으려면은 일반 지상권을 알아야 돼요. 자, 법정지상권에는 제가 지상권에 대한 설명을 할게요. 여기에 철수가 살고 여기에 누가 살아? 영희가 산다. 철수는 가진 게 뭐밖에 없다? 땅밖에 없다. 아주 부잣집 아들이니까 가진 게 뭐밖에 없어? 땅밖에 없어. 영희는 가난한 집의 딸이야. 가진 게 있다 없다? 딱 하나 있어, 가진 게. 뭘 가졌어? 영희가 가진 건 뭘 가졌어?
외모.
누가 그렇게 잘 알아? <laughs> 외모를 가졌지, 외모. 재산은 물려받지 못했지만은 그 딸은 뭐를 물려받았다? 미모를 물려받은 거야. 미모를 물려받은 영희가 철수한테 가서 얘기했습니다. 너 땅 많지? 네 땅에 나 집 좀 짓고 살자. 미모가 있는 영희가 철수한테 땅 좀 빌려달라니까 빌려줘, 안 빌려줘? 그러니까 여자는 미모를 가지면 되지 재산 가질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미모를 가지고 재산 가진 남자를 움직일 수 있으면 그걸 끝이 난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렇죠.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영희 이름으로 집을 지었어. 그래서 등기부 등본도 만들고 건축물 대장도 만들어서 30년을 살고 있었어요. 몇 년 살았다고? 30. 그 많던 30년이 지나다 보니까 그 많던 철수의 재산이 다 날아가고 이 영희가 살고 있는 집이 어떻게 한다? 땅만 경매가 나온 거야. 건물은 영희 거니까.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한다? 샀어요. 누가 샀어? 종실이가 샀어.
오늘 강의를 듣고 좀 더 듣고 싶은 사람은 돈은 내기 싫고 좀 그 강의를 더 듣고 싶다 그러면 유튜브에 이종실의 한마디 치면은 한 10시간은 강의 들을 수 있습니다. 종실이가 뭘 샀어? 땅을 샀어. 땅을 사놓고 영희가 지금 살고 있죠. 영희한테 갔어. 영희야, 너 철수하고 어떤 사이인지 모르지만은, 철수 땅에다 집을 짓는지 모르지만은 이 땅 내가 오늘 사서 주인이 내가 됐다. 그러니까 영희야, 너 건물 허물고 나가달라. 내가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럼 영희가 나가야 돼? 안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안 나가야 돼?
안 나가죠.
아, 30년.
<laughs>
영희 이름으로 등기부등본이 있습니다. 건축물 관장이 있습니다. 30년 살았습니다. 나가요? 안 나가요?
안 나가죠.
나가요? 안 나가요? 그러면 나가요? 안 나가요? 모르고 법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안 나가도 돼요. 시효취득.
법은 나가게 돼 있어? 안 나가게 돼 있어?
나가게 돼 있는데 시효취득이 또 걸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제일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법을 정확하게 모르고 대충 하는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 그러니까 내가 낙찰을 받으면 시효취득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 시효취득 주장 안 됩니다. 언제는 시효취득이 되고 언제는 시효취득이 안 되는지 정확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30년 살았다고 무조건 시효취득 되는 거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영희는 철수한테 땅을 빌렸죠. 이거는 채권법에 속했어요. 나는 땅을 샀죠. 나는 물권법에 속했습니다. 물권법과 채권법이 부딪히면 누가 이기죠? 그러니까 나는 영희 보고 나가라 그러면 나가야 돼, 안 나가야 돼? 나가야 되는데 영희도 채권법으로 대항하지 않고 물권법으로 대항하면은 같은 물권법인 경우에는 순서에서 빠른 사람이 이기는 거거든요. 그럼 영희가 채권법으로 대항을 할 때는 나가야 됩니다. 근데 영희가 뭘로 대항을 해? 물권법으로 대항을 하면은 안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럼 언제 물권법이 되냐면 땅을 빌렸다는 것을 등기부등본에 올리면은 물권이 됩니다. 근데 영희가 철수한테 땅을 빌린 것을 등기부등본에 올리지 않고 빌렸을 때는 그냥 어떤다? 채권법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저런 경우에 우리가 등기부등본을 띄워봤더니 영희가 철수한테 어떤다? 빌렸다는 것이 등기부등본에 없으면 그거는 무슨 법에 속한다? 채권법에 속한다.
이것은 법정지상권이 아니고 지상권이에요. 그러면 뭐냐면은 자기가 자기 땅에다가 집을 질 때 자기가 허락한다고 해놓고 지어, 그냥 지어. 등기부등본에 내가 내 땅에다가 내가 내 땅에 내가 집을 짓는 걸 허락한다고 등기부등본에 올리는 사람이 있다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 애초에 땅 주인과 건물 주인이 같은 사람이 지었을 때는 등기부 등본에 올리지 않아도 법이 인정해주는 지상권이다 해서 그게 법정지상권이에요. 이해가 가셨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금 차지권이 나오는 겁니다. 차지권은 뭐냐면 영희가 철수한테 30년 동안을 어떻게 한다? 빌렸죠. 매년 10만 원씩 줬다. 임대차 관계가 있다. 임대차 관계가 있어서 돈을 주는 것을 입증할 때는 등기부 등본에 올리지 않아도 차지권을 인정을 해서 낙찰자인 나한테다가 철수한테 돈 똑같이 10만 원씩 얻는다? 그대로 주면서 이 사람은 쓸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보고 뭐라 그런다? 차지권이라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법에 의해서 내가 영희 보고 나가라고 했을 때 저런 땅이 경매로 나왔을 때 내가 현장 답사를 가서 보면은 법정지상권이 있는지 없는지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하냐? 영희가 경제적인 능력이 있다면은 내가 영희 보고 철거하고 나가라 얘기하면 영희가 내 땅으로 간다? 사겠다 그러겠죠. 그렇죠? 근데 영희가 가서 봤더니 나이가 많이 먹어서 경제력이 없어요. 없으면은 영희가 내가 땅을 사갖고 건물을 헐고 나가라고 해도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없죠. 그럴 때는 동네에 가서 그 영희의 자식이 누가 있는지를 조사를 해보고 자식이 경제적인 능력이 있을 때는 낙찰받아서 들고 치는 거야. 자식이 와서 돈 물어준다 안 물어준다.
권리분석은 지금 그런 권리분석을 하는 겁니다. 가서 봤더니 혈연단신에 아무것도 없는 뭐야? 영이더라. 들고 쳐봐야 돈이 나온다 안 나온다. 법정지상권도 없어. 아무것도 없지만 들고 쳐도 나오지 않을 사람을 들고 칠 필요가 있다 없다. 안 한다. 그건 투자 안 한다. 지금 권리분석을 무슨 권리분석을 해야 되는지 이해가 가셨습니까?
네. 아, 어려운 문제네 이건. 고차원적인.
아주 쉬워. 아주 쉬워.
<laughs> 고차원적인.
나는 시골에 가서 그 할머니 그 옆집이 경매로 나온대 그러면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앉아, 앉아 하고서는 3대주 할아버지 때부터 다 이게 다 나와.
네.
그 아들이 큰아들하고 작은아들 둘인데 큰아들은 신문사 다니고 그 작은아들은 오쇼 사업해 다 나옵니다.
네. 견적이 다 나와요.
다 나와. 아, 이거 투자하면 되겠다 안 되겠다 바로 나와요.
네.
10분 쉬었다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쉬었다 하셔야죠.
쉬었다 해야 돼. <laughs>